오호호호호. 아우.
보석을 왜 찾는데? 왜? 왜? 차라리 찾지 말지!
그래야 부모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.
로드마니가 아이들이 찾은 보석을 빼앗을 거란 말이야. 혁!
음, 세이버가 아이들의 보석을 찾으면 그때 빼앗으세요라고만 하지 않았어도.
어이, 양심의 가책. 어?
오, 로드 말이에요.
어, 어. 보세요. 첫 번째 보석.
오, 보석을 찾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친구가 누구지요?
저요! 제가 찾았어요.
착한 도장 세 번. 디즈니는 친구 다오를 구하는 용기 있는 행동을 보여주었으니까요. 착한 어린이 선두 질주.
야야, 지금 시간 없거든.
어, 잠깐만요. 기념사진 찰칵하고요.
아이고.
자, 찍어요.
어...
사진 그까짓 것 보석 먼저 놓고 찍어도 되잖아.
하나, 둘.
잠깐만요. 너 왜 장난쳐? 아, 미안.
다오 너 가만히 있어. 장난하지 말고.
자, 하나, 둘.
야, 야, 야!
다오, 너. 내 마음이 왜 이러나 나도 잘 모르겠어.
제발 다시 찍자는 얘기는 말자.
응, 나 사진 안 찍어.
그래.
나 화났어.
어이, 디즈니! 보석은 주고 가. 지금 시간 끌 때가 아니야.
아, 놔주세요. 나요. 로드만이다.
로, 로드만이다. 그러게 내가 빨리 꺼지라고 그랬던 거 아니야?
준보석 하나 없기로 유명한 붐힐에 반짝반짝 이다지도 큰 보석이 다 있네.
보석은 절대 줄 수 없어요.
응?
난 책임 없어.
우리를 보석이에요.
돌려주세요. 아이들의 보석을요.
산타클라라, 그런 식으로 꽁꽁 되시면 안 되죠. 끝까지 저희 도와주셔야죠.
딱 맞추어서 나타나셨군. <laughs> 어서 오시게나 나의 오랜 친구여. 어때? 내가 말한 대로 굉장한 보석이지?
음, 최고야. 브라보.
보석상?
우리 보석을 팔려나 봐요.
최고의 아름다움을 품은 보석이야. 음, 로드만이 나한테 파는 게 어때?
얼마를 줄 수 있는데?
이만 냥.
<laughs> 얼마라고?
이만 냥이라고!
이만 냥.
아, 팔지 마세요!
우와! <laughs> 그만 이만 개.
보석 주시오.
에? 자,
응.
여기 그 보석 저한테 파세요. 제가 금화 사만 개 주고 살게요.
음.
뭐?
오. 음. 다시 말해줄 수 있겠어?
그, 금화 사만 개요.
와! 사, 사, 사만 개! <laughs> 좋아, 너한테 팔겠어.
그게 무슨 소리야? 나한테 팔기로 했잖아.
당신은 겨우 그만 이만 개 불렀는데 다오는 사만 개 불렀잖아.
어, 그렇게 나오시겠다. 좋아, 나 앞으로 당신하고 거래 안 해.
하든지 말든지 나 아쉬울 거 없는 사람이야.
너한테 금화 사만 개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다행이다.
우리 이쁜 다오 빨리 가서 금화 사만 개 가져오세요.
근데 만약에요, 이제 와서 제가 금화가 한 개도 없다고 하면 저를 어떻게 하실 건가요?
그렇다면 볼기를 쳐야지.
볼기요? <laughs> 아, 몇 대나?
금화가 사만 개였으니까 사만 대를 칠까?
아, 아니.
하지만 농담이라도 그런 말은 하지 마. 가슴이 철렁하니까.
저게 다야? 금화 두 개? 너 금화 사만 개 있다고 그랬잖아.
어쩐지 제일 부자인 우리 집도 금화 스무 개가 채 없는데.
너 이제 사만 대 맞겠네. <laughs> 솔직히 난 대장으로서 보석을 지켜내고 착한 어린이 도장 세 개 이상 받고 싶은 마음에 내가 산다고 했지만 볼기 사만 대는 상상도 못했어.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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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어떡해.
보석은 내가 찾아줄게.
응? 했지? 어떻게?
대신 네가 시간 끌어.
응? 시간을 끌어?
네 덕에 일 잘 풀리고 있어. 그간 괴롭혔던 게 미안해지네.
살려주신 게 어딘데요?
근데 착한 보석은 부밀에 총 여덟 개만 있는 거야?
아, 그게 많은 보석 중에 여덟 개란 얘기죠, 아마?
찾아오는 대로 계속 뺏으면 되는 거네?
그쵸? 어, 아!
쭉쭉쭉.
우리가 한 비밀 회담을 전부 들은 것 같아.
운이 쟨 말을 못하잖아.
지금은 그런데 집중 성장기에는 말을 시작하게 될 텐데. 안 되겠다. 우리요.
다 온다.
어? 다오야! 그만은? 응?
아무래도 부족하겠죠.
뭐 부족하겠죠. 부족하겠죠. 응? 이, 이게 뭐야?
다오 엉덩이가 아까보다 커져서 빵 따위를 넣었나 의심하시나 본데요. 오다가 말벌에게 쏘여서 부었지 뭐예요? 다오 엉덩이 맞으니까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전혀 아프질 않아. 내 말대로 하길 잘했지. 고마워. 사만대 맞을만 하겠어.
빵이다.
얘들아, 나 어떡해.
자, 준비됐지?
얘들아! 배찌, 너 좋은 방법이 있다고 그랬잖아. 이제 어떡해. 빨리 책임져.
나 물풍선 만들 수 있어.
물풍선?
슉슉슉슉.
어, 물풍선?
선장님이 물을 무서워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?
물을 무서워한대. 몰랐던 사실이야.
배찌는 물풍선을 만들 줄 알고 말이지.
때려봐요. 나 배찌랑 친하거든요. 물풍선이 겁 안 나시면 때려보세요.
감히 무시무시 해적 로드마리를 놀리다니!
오, 해적 아저씨가 날 때리시네. 배찌야, 물풍선 던져봐봐.
그래, 던져버려.
이제부터 수련해야 돼.
물풍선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었어?
야, 기다려봐.
기다리라니, 얼마나? 뭐, 뭐야, 결국 빠지면서 시간을 끌라는 얘기야. 어떡해.
이백삼십사, 이백삼십오, 구백구십구,
잠깐! 배찌야, 아직 안 끝났어. 어, 다 끝났어.
뜨거워서 식은 다음에 할 거야.
구천구백구십구, 만, 만,
물풍선 아직 멀었어.
통나무 수련이 필요해. 예, 예, 예.
이만 삼천사백오십육.
배찌야, 오해하지 말고 들어. 물풍선은 손으로 만드는 거잖아. 근데 지금 하는 건 다리 운동 아니니?
아, 맞다.
삼만 팔천구백칠십삼, 삼만 팔천구백칠십사, 삼만 구천구백칠십삼.
삼만 구천구백구십육, 삼만 구천구백구십구, 사만.
배지의 허풍에 기대한 내가 바보지. 어? 저것은... 어? 어? 배지가 진짜 물풍선을 만들었어. 정말이야?
어, 어, 너 그딴 거 왜 만들어?
던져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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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라!
누가 어른한테 물풍선 같은 거 던지라고 가르쳤어? 너희 담임 선생님 성함이 뭐야? 던지기만 해! 내가 다 일러바치면 니네 크게 혼나!
던져라!
저.
어, 뭐야!